안녕하세요, 맹피셜입니다. 오늘은 클롭 이후 차기 리버풀 감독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위르겐 클롭. 저는 개인적으로 그를 꽤 좋아합니다. 감독으로서의 실력은 물론이고 테크니컬 박스에서 보여주는 인간적인 모습이 호감으로 다가왔습니다. 뭐랄까요? 자기 선수들을 대하는 방식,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카리스마 넘치는 감독의 모습이 아니라 조금 더 친근한 언행들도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의 별명이 Normal One, 평범한 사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Normal One이라는 칭호와는 별개로 리버풀에서의 클롭의 행보는 너무나 특별했습니다. 2015년 10월 로저스의 후임으로 리버풀에 부임한 클롭은 자신의 팀을 프리미어리그 최상위권으로 올려놓았으며 주어진 여러 임무들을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팀의 리빌딩, 새로운 전술 철학, 유스 발굴 등 구단에게 필요했던 일들이 그의 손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리버풀은 클롭과 함께 프리미어리그 챔스 우승의 영광을 손에 쥐었고 그 결과 클롭은 2019년과 20년 2년 연속 피파 올해의 감독, 19-20, 21-22 프리미어리그 올해의 감독을 수상했죠. 단언컨대 클롭이 있었기에 지금의 강팀 리버풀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클롭의 리버풀은 프리미어리그 통산 전적 317경기 199승 74무 44패, 경기당 평균 2.12점의 승점을 쌓았습니다. 우리가 흔히 표현하는 이기는 게 당연한 팀이 된 겁니다. 그리고 부임으로부터 8년 반이 지난 최근 클롭은 이번 23-24 시즌을 끝으로 리버풀 감독에서 사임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미 작년 11월 구단 측에 사임 의사를 전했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 구단의 모든 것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제 에너지가 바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작별 인사를 할 시간이 충분히 있어요. 이번 시즌의 모든 것을 쥐어짜내서 훗날 뒤돌아봤을 때 웃을 일이 생길 수 있도록 합시다. 클롭의 사임은 리버풀 팬들에게 너무나 슬픈 소식일 겁니다. 하지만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고 팀보다 큰 감독도 없습니다. 아무리 중요한 인물이 없어지더라도 팀은 앞으로 나아가야죠. 이미 축구 전문가들과 미디어들은 클롭의 후임자에 대해 여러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인선들 중에서 저 개인적으로 흥미로운 감독들 몇 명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후보, 사비 알론소입니다. 알론소는 현재 리버풀 팬들 그리고 전문가들이 꼽는 1순위 후임자입니다. 분데스리가에서 레버쿠젠을 지휘 중이며 시즌 후반에 들어가는 지금까지 어마어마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알론소의 전술에 대해선 이미 다른 영상으로 설명해드린 적이 있으니 여기서 자세히 다루진 않겠습니다. 알론소의 전술 철학을 간단히만 얘기하자면 점유율 중시 그리고 실리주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3-4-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볼 점유율을 강조하는 축구를 구사하지만 그렇다고 이 플레이만 고집하는 것은 아니며 상대에 따라 때때로 라인을 조정하는 등 실용적인 축구를 하기도 하는데요. 그 결과 알론소의 레버쿠젠은 개막 후 분데스리가, 컵대회, 유럽 대항전 모든 경기를 포함해 28경기 24승 무패, 정말 어마어마한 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알론소가 하고자 하는 축구는 아마 지금의 리버풀과는 사뭇 다를 겁니다. 사비 알론소는 현재 유럽에서 극단적으로 짧은 패스를 선호하는 감독 중 하나로 선수들에게 롱패스를 주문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이는 큰 대각선 패스를 애용하는 리버풀과는 대조적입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반다이크, 코나테 등이 후방에서 반대쪽 측면을 향해 뿌려주는 패스가 리버풀의 주요 무기 중 하나인데, 만약 알론소가 온다면 이런 플레이는 거의 사라질 확률이 높습니다. 디아스, 살라와 같은 측면 자원들은 더 큰 공간, 전술적 자유를 얻기보다 팀 전체의 라인과 포메이션을 유지하는 데 신경을 쓰게 될 것이며, 레버쿠젠에서 그랬던 것처럼 팀의 주요 공격 루트는 측면이 아니라 중앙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플로리안 비르츠같이 1선과 2선 사이를 오가는 중앙지향적, 공격적인 미드필더의 중요성이 크게 올라가겠죠. 그러나 이런 전술적 차이점들에도 불구하고 저는 알론소가 리버풀 감독직을 맡는 것이 베스트라 생각합니다. 어차피 리버풀이 찾아야 할 건 또 다른 클롭이 아니라 새로운 전술 철학을 가진 감독입니다. 이처럼 기존과는 다르지만 명확한 철학을 가진 감독을 영입한다는 것은 팀에 새로운 옷을 입혀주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알론소 인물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리버풀에겐 굉장히 큽니다. 과거 리버풀이 들어올렸던 최고의 영광, 이스탄불의 기적 세대라는 상징성, 레버쿠젠에서 입증된 감독으로서의 전술, 여기에 최고의 선수에서 최고의 감독으로 나아간다는 스타성까지 잘만 풀린다면 리버풀은 사비 알론소라는 스타 감독을 통해 새로운 황금기를 맞이할 수도 있을 겁니다. 두 번째 후보, 로베르토 데제르비입니다. 놀랍게도 지금 브라이튼의 감독인 데제르비가 축구 미디어들 사이에서 후임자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브라이튼의 현 상황에 대해선 여러 말이나 비판들이 있지만 지난 시즌 데제르비가 이룩한 성과에 대해선 아무도 의심하는 이가 없습니다. 포터 감독의 후임자로 브라이튼에 부임한 후 그는 브라이튼을 한층 매력적인 팀으로 바꿔냈습니다. 기존 측면 위주로 흘러갔던 공격 방향을 개선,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중앙의 퀄리티를 높였고 이로 인해 브라이튼은 더 다양한 공격 패턴을 선보일 수 있게 됐죠. 데제르비 역시 현대적인 전술 패러다임을 따라가는 감독이며 후방 빌드업을 통한 점유율 축구를 구사합니다. 또 흥미로운 점은 그가 선수들의 포텐셜을 터뜨리는데 재능이 있는 감독이라는 겁니다. 주요 선수들의 공백이 발생한 상황에서 데제르비는 미토마 카오루, 에반 퍼거슨, 빌리 길모어 등의 자원들을 기용했고 이들의 재능을 끌어냈습니다. 브라이튼보다 더 많은 지원, 더 좋은 풀을 가진 리버풀에선 그가 어떤 성과를 낼 수 있을지 개인적으로 매우 흥미롭습니다. 세 번째 후보, 율리안 나겔스만입니다. 바이에른 뮌헨 부임 당시 28세, 분데스리가 역대 최연소 감독이었던 그가 이번엔 리버풀 감독 후임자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클롭과 마찬가지로 독일 출신, 현재 독일 대표팀을 이끌고 있는 인물이죠. 과거 나겔스만은 종종 창의적인 전술 변화, 상대에 따라 변화된 시스템을 들고 와 성과를 거뒀으며 이 때문에 젊고 혁신적인 감독이라는 이미지를 얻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후의 행보는 다소 아쉽습니다.
뮌헨이라는 빅클럽을 맡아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했고 창의적이라는 평가는 이내 색깔이 없다라는 비판으로 바뀌었습니다. 결국 22-23 시즌 분데스리가 25라운드 당시 신임 감독이었던 사비 알론소의 레버쿠젠에게 패배하면서 뮌헨에서 경질당했는데요. 독일 대표팀에서의 행보도 좋다고는 말하기 어렵습니다. 가장 최근 경기였던 작년 11월 랑닉의 오스트리아에게 2대0 참패를 당했고 경기력 역시 좋지 않아 이번에도 색깔이 전혀 없다는 비판을 들었습니다. 글쎄요, 리버풀을 맡을 수 있는 재목인가에 대해선 여러 의문이 남습니다. 마지막 후보, 안도니 이라올라입니다. 이라올라는 미디어들에선 언급되지 않지만 저 개인적으로 짚어드리고 싶은 후보입니다. 이라올라의 전술과 철학은 바로 얼마 전에 영상으로 만들어 올리기도 했습니다. 비록 클롭의 리버풀에게 4대0 대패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이라올라는 상당히 매력적인 감독입니다. 우선 그가 추구하는 전술 철학이 과거의 클롭과 매우 흡사합니다. 높은 라인, 강력하고 조직적인 전방 압박, 상대 진영 깊숙한 곳에서의 볼 탈취, 마지막으로 효율적인 득점까지 예전 도르트문트에서 클롭이 구축한 시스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게겐프레싱의 재현이죠. 이번 시즌 이라올라는 강력한 전방 압박을 활용해 뉴캐슬, 맨유를 꺾었으며 완전히 새롭게 변화된 본머스를 보여줬습니다. 물론 라인 뒷공간의 문제, 낮은 점유율 등 세부적으로 따지자면 아직 개선의 여지가 있으나 이건 과거의 클롭도 마찬가지로 겪었던 문제들입니다. 클롭은 시간을 가지면서 자신의 전술을 유연하게 변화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유연함을 새로운 장점으로 삼아 지금의 강팀 리버풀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이라올라 역시도 그러한 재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빅클럽을 제대로 맡아본 적이 없는 젊은 감독이지만 만약 리버풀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지도자를 찾고 있다면 안도니 이라올라라는 인물도 한 번쯤 고려할 만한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여기까지 클롭의 뒤를 이을 리버풀 후임자 후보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저는 클롭의 사임 소식을 듣고 씁쓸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뭐랄까요, 이제 정말 한 시대가 저무는 것 같았습니다. 2010년대 알렉스 퍼거슨 경의 은퇴 이후 펩 과르디올라와 함께 프리미어리그를 양분했던 거대한 산. 저에게 있어 축구 감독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들 중 하나가 위르겐 클롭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렸듯 팀보다 큰 선수도 감독도 없습니다. 그가 없어도 구단은 돌아갈 것이고 또 돌아가야만 합니다. 사임 소식을 듣고 상심을 겪으셨을 리버풀 팬분들께 응원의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맹피셜이었습니다.